네, 선고유예입니다. 선고유예. 형을 선고해요, 안 해요? 뭘 해? 유예는 미룬다는 뜻이에요. 형 선고를 안 하지. 그러니까 선고유예가 실효될 것을 대비해서, 아니, 주문이 이렇게 나와. 형 선고를 유예한다. 근데 실효될 것을 대비해서 어디다가, 이후에다가 선고할 형은 정해놓습니다. 응? 유죄 판결이니까. 근데 선고의 대상이 되는 것은 세 개예요. 여기 보세요. 1년 이하의 징역과 금고, 2. 자익정지, 3. 벌금입니다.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몰수나 추징은 선고의 대상이 되는 형이 아니다. 오케이? 나와요. 그 다음 뭔가요? 해볼까요? 조금 더? and죠. And 뭐, 개전의 정상이 현저할 것. 여기도 아주 중요한 판례가 있죠. 개전의 정이 현저하다는 의미는 뭐다? 뉘우침이 있을 것. OX. X입니다. 뉘우침이 없어도 좋습니다. 재범의 위험성이 없으면 개전의 정이 현저한 걸로 보는 전합제 판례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선고의 결격사유 아주 시험에 잘 나오죠. 자격증 이상 형을 받은 전과가 없을 것이야. 이때 전과는 법적인 전과로 봐요? 경력으로 봐요? 경력으로 보죠. 그러니까 갑돌이가 집행유예를 받았어. 뭐 징역 6월에 MC몽 징역 6월에 실제로 집행유예 1년 받았죠. 1년이 경과하면 집행유예 기간이 1년이 경과하면 어떻게 돼요? 응? 이게 형선고잖아. 형선고. 우리 형법 65조를 봐보세요. 65조가 뭐라 나와요? 형선고는 집행유예 기간경과 효과 효력을 잇는다. 투자를 하면 싫어져. 갑돌이가 지금 A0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을 받았답니다. 그러면 형선고는 징역 6월은 죽어 법적으로 전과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때쯤에 이 비죄를 범했습니다. 비죄를 범해가지고 범했다. 이때쯤에 비죄에 대해서 재판을 한다 그럽시다. 시간적으로 쭉 경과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뭐 해줄 수 있겠는가? 선고해 줄 수 있겠는가? 우리 판례가 뭐라 하냐면 자격증 이상을 받은 전과가 없어야 되는데 이 전과는 경력으로 봐요. 그래서 자국을 본다고. 형선고 이력은 상실됐지만 경력은 남아있으니까 뭐 해줄 수 없다? 선고해 줄 수 없다. 오케이? 아주 중요하죠? 집행유예 기간이 경과한 후에 어떤 범죄를 범했다.
이 범죄에 대해서 집행유예 경과 이후에 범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이 죄에 대해서는 뭐 해줄 수 없다? 선고해 줄 수 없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건 그렇고 뭐하다 이렇게 됐죠? 봅시다. 몰수에 관하여 틀린 것은 보면 선고의 판결을 받았어도 몰수할 수 있다. 맞나요?
네.
응?
네.
우리 판례가 뭐라 그래요? 형의 선고를 유예하는 경우에도 몰수 요건이 있는 때는 몰수형만을 선고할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 유죄 판결을 받지 않아도 몰수할 수 있다. 이건 뭐예요? 조문이죠. 아주 잘 나온 조문입니다. 49조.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보세요. 네, 몰수의 부가성. 몰수는 타행에 부과하여 과한다. 이게 원칙입니다. 타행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주형. 징역 1년에 1,000만 원 몰수. 근데 이게 예외입니다. 부가성 예외. 단 행위자에게 유죄 재판을 하지 아니할 때도 몰수 요건이 있는 때는 몰수만을 선고할 수 있다. 제가 이 조문 왜 만들었댔어요? 아, 원래 입법 배경이 뭐냐면 53년도부터 있던 조문인데 보세요. 10살짜리 꼬마라든지 14세 미만자 또는 심신상실자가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그 사심역할은 즉 사심칼 하기 전에 심신상실자라든지 형사미성년자는 유죄가 돼요, 안 돼요? 안 돼. 책임능력자. 오케이? 그러나 이 사심역할은 뭐예요? 몰수해야 되겠죠. 그래서 만든 조문이야, 원래. 그래서 행위자에게 유죄 재판을 하지 않아도 책임 무능력자를 전제로 하고 원래 만든 조문이랍니다. 아시겠어요? 딴 선생님 잘 몰라요. 잘 들으세요. 책임 무능력자에서 유죄 재판을 할 수 없을 때에도 뭘 할 수 있다? 몰수 요건을 구비하며 몰수를 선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원래는 징역 1년 사심칼 몰수해야 되는데 징역 1년 없이 사심칼 몰수형만 때릴 수 있다고. 원칙 부가성, 예외 부가성 예외. 주형, 즉 타행이 부과하지 않고 몰수만으로 독자적으로 때릴 수 있다. 오케이? 너무나 잘 나온 조문입니다. 예외가 행위자의 위조의 재판을 하지 아니할 때도 몰수 요건이 있을 때는 몰수만 선고할 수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별표하시고 엄청 중요하다. 계속. 그러니까 형벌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몰수하고 집행유예예요. 거기에 대부분 몰려있어. 그 다음에 공소시효 완성 후에도 몰수할 수 있는 너무나 중요하지? 좀 이따 나오면 더 자세히 긴 질문 합시다. 몰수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공동정범 중 한 사람이 기소되었으나 기소되지 않은 사람도 몰수할 수 있다. 이건 이야기입니다. 뭐요? 몰수의 대인적 요건. 몰수를 하려면 말이 열나 어렵게 적어져 있죠. 범인 외의자의 소유에 속하지 아니하거나 범죄 후 범인 외의자가 정을 알면서 취득한 다음 기재 물건은, 이게 대물적 요건. 이게 뭐랬어요 제가? 들은 지 오래되니? 대인적 요건. 몰수가 되기 위해서는 대물적 요건과 물건에 대한 요건과 사람에 대한 요건을 구비해야 된다고. 일단 이게 대물적 요건 잠깐 봅시다. 범죄행위 뭐 제공하였거나 제공하려고 한 물건. 두 번째, 범죄행위로 생하였거나 뭐예요? 취득한 물건. 생이란 말은 제가 무에서 유가 창조된 것을 생이라고 표현해요. 법에서는. 여기서 의미는 그러니까 히로뽕을 제조했어. 그러면 생이야. 근데 도박에 가가지고 도박판에 돈을 땄다고. 이건 취득으로 표현해. 그 돈이 처음으로 창조된 게 아니잖아. 취득. 마약을 판매한 대가. 오케이? 제공하였거나 제공하려고 한 물건. 그 다음에 생이나 취득, 그 다음 뭐라고요? 대가라고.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 또 뭐 해야 된다고요? 대인적 요건을 구해야 된다고. 이 말이 근데 무지 어렵댔죠. 범인 이의자의 소유에 속하지 아니하거나 범죄의 범인 이의자가 그 정을 알고 취득했다면 몰수할 수 있다고. 단 이 요건을 구비했다는 전제하에. 그러면 이건 봅시다. 쉽게 말하면 이 말이 이랬죠. 이 대인적 요건은 범인 소유해야 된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범인 소유 몰수할 수 있다 없다? 네? 있다고. 근데 범인 아닌 자, 저번에 나온 대로 범인 외의자의 소유는 몰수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에요. 원칙적으로. 아시겠어요? 외의적으로 뭐 할 수 있다? 있다. 언제? 불러주세요. 범죄 후 범인 외의자가 뭐 했다면? 그 정을 알고 취득했다면. 오케이? 아, 제가 이런 일 들었잖아 그때. 왜 이렇게 모르니? 대인적 요건이라고. 몰수에 뭐라고요? 대인적 요건. 아, 봅시다. 아, 갑돌이가 1월 2일 날 을을 살해했습니다. 뭘로? 사시미 칼로. 자기 칼이야. 몰수할 수 있어요, 없어요? 대물적 요건 구비했나요? 범죄행위에 살인행위 제공한 물건입니다. 대물적 요건 구비했고 대인적 요건 누구 소유예요? 범인 소유. 몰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예를 들었죠. A가 운영하는 바다의 집이야. 1월 2일 날 이 사시미칼을 훔쳐와서 절도를 해가지고 1월 2일 날 뭐 했다고? 이 사시미칼 찔렀다고. 대물적 요건 구비했나요?
대물적 요건은 구비했지. 범죄에 제공한 물건이잖아요. 이것만 구비하면 안 된다니까? 대인적 요건 누구 소유예요? 범인 이외의자 소유야. 몰수할 수 있어 없어? 없다니까? 대물 and 대물. 무슨 말인지 아시죠? 대물적 요건은 구비했는데 대인적 요건은 못 구비했다니까. 아, 봅시다. 압수의 대상이 뭐예요? 재물? 미치겠. 증거물과, 아니 수사 단계에서 우리가 압수하잖아. 재판 단계도 할 수 있지만, 몰수, 증거물, 그 다음에 몰수, 예상물이지. 정확히 말하면. 이게 압수 대상이잖아요. 방금 이 1월 2일 날 횟집 사장의 사시미칼을 훔쳐서 1월 2일 날 이걸로 찔렀다고. 이건 증거물은 돼, 안 돼? 되지. 몰수물은 돼, 안 돼? 방금 했잖아. 범인 외유자 소유를 어떻게 몰수하니? 생각해봐. 사시미칼을 1월 2일 날 잊어버려가지고 장사도 잘 못했는데 그것까지 국가에서 몰수해가면 얼마나 억울하겠니? 증거물은 되지만 여기 혈이 묻어있고 그러니까 증거물 되지만 뭐라고 몰수할 수는 없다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형사소송법 133조 2항에 보면 증거에만 공할 목적으로 압수한 물건으로서 이게 바로 뭐야? 필요적 감부야. 이건 증거물은 되지만 뭐라고요? 몰수는 안 된다고. 그래서 증거에만 공할 목적으로 압수한 물건. 이해야, 이해. 일요일날 훔쳐서 이걸로 찔렀다고. 이거 뭐 해야 돼? 소유자 계속 사용할 물건은 사전 촬영, 기타 원형보존조치라고 신속히 감부 하여야 한다. 맞지? 사진 찍고 돌려줘야 된다니까. 필요적 감부는 만자가 들어있잖아, 만자가. 잘 몰라, 선생님들이 지금 이 필요적 감부, 증거에만 공할 목적으로 압수한 물건. 얘가 증거에만 공할 목적으로 압수한 물건 대표 얘라고. 아시겠어요? 그건 그렇고, 지금 이거 이야기입니다. 범인? 이때 범인은 공범자 포함된다, 안 된다? 조문을 알아야지 판례를 하지. 공범자 포함된다, 안 된다? 된다. 무슨 말이냐면, 갑돌이랑 갑다시랑 같이 죽였거든. 근데 이 사시미칼은 갑다시 거야. 그런데 얘는 단순히 사시미칼 제공하고 얼른 도망가 버렸어. 검사가 불기소했다고. 이 기소돼도 좋고 기소되지 않아도 좋아. 오케이? 이 범인의 자리에 공범자 포함된다. 아니, 이게 조문이고 이건 판례고. 범인 소유, 공범자 소유 포함시킨다. 단독범이 아니라 공범자. 뭐야 이렇게 됐어 지금? 우씨. 4번 공동정범인 한 사람만 기소됐으나 기소되지 않는 사람부터 몰수할 수 있다. 즉 범인 자리에 공범자도 포함시킨다. 이때 공범자는 공소가 제기됐던 공소제기 안 했던 포함시킨다. 오케이? 알아두시고.